울산의 주력 산업을 고도화하고 미래 신산업을 육성하려면 대기업의 역할도 물론 중요하지만 우수한 기술력을 갖춘 기술 강소기업을 활성화시키는 것도 중요하죠.
울산시가 이천이십팔 년까지 기술 강소기업 오백 개 유치를 목표로 하는 기술 강소기업 거점화 작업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김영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울산으로 기업 본사를 이전하거나 연구소를 짓는 기술 강소기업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오십 개 기업을 시작으로 지난해까지 이백육십여 개 기업을 유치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투자 규모만 오백육십사억 원, 신규 고용 천이백여 명이 예상됩니다. 올해도 일곱 개 기업의 유치가 확정됐고 열두 개 기업이 추가로 울산시와 이전을 위한 협약을 맺었습니다. 금속과 화학, 자동차 부품 등 기존 주력 산업뿐만 아니라 의료기기와 해양 레저 등 신산업 업종도 많습니다.
어, 경북의 인프라보다는 울산의 인프라나 기타 연구 단지들이 많아서 향후 미래를 보고 이쪽으로 이전하게 되었습니다.
이들 기업들은 울산 시민을 최우선으로 고용하기로 했고 직원 근로환경 시설 개선을 위한 투자와 보조금 집행 시 지역 업체와 계약하기로 했습니다. 울산시는 협약 기업들이 울산에 안정적으로 정착하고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기업 한 곳당 최대 팔천만 원의 연구개발비를 지원할 예정입니다.
지난해부터 대기업들의 대규모 투자가 이어지고 있고 관련 기술 강소기업들의 유치와 투자가 확대되어 지역경제의 활력소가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울산의 미래를 위해 투자 유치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울산시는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팔 년까지 십 년간 기술 강소기업 오백 개 유치와 이에 따른 일자리 일만 개 창출을 목표로 하는 기술 강소기업 거점화 추진 계획을 수립했습니다. 연구개발 지원뿐만 아니라 입지 지원과 불필요한 규제 개선 등에 적극 나설 예정입니다. 보다 많은 기술 강소기업 유치를 위해 연구개발비 확대와 조세 감면, 입지 공간 확보 등 과감한 지원이 필요해 보입니다. jcn 뉴스 김영환입니다.